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한번 봅시다. 야, 솔직하게 이야기할까요? 오늘 시장 좋을 것 같거든요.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거는 진짜 제대로 치면 오늘 상한가도 가능해요. 어, 이십만 원 또 넘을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많이 기대를 해볼 것 같고, 아, 이십만 원 넘으면 내가 팔까 안 팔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대내외적으로 내가 이 에이비엘바이오 얼마까지 가요 물어보면 이십만 원은 간다라고 이야기했거든. 내가 에이비엘 바이오를 여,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 오월 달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영상은 여기서부터 찍었어요. 형님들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 이거 아직 한 발 남았어요. 최소가 십사, 십오만 원이고 잘 가면 이십만 원 또 갑니다라고 했을 때, 이때 당시에 그랬을 때 내가 무슨 소리 들었나 하면은 지랄하네 들었어요. 지랄하네. 그랬는데 착 올라갔어. 그래서 아, 이거 팔지 마세요. 어, 이거 더 올라갑니다 했는데 이렇게 떨어졌어. 야, 이때 진짜 욕이란 욕은 다 처먹었어요. 니 때문에 여기서 못 팔았네 이 개새끼야 소새끼야 그랬는데 또 올라갔어. 그러고 나서 또 떨어졌어. 이때 또 욕먹었겠지. 이때 안 팔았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번엔 착 이렇게 먹었는데 여기서 또 안 팔았어. 냅두라 그랬어. 그러니까 또 떨어졌어. 이번에는 진짜 끝났다라고 이때 욕이 진짜 많았거든. 근데 결국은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아마 목표치인 이십만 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만 하거든요. 내가 얘 평균 단가가 육만 사천팔백 원이에요. 육만 사천팔백 원이고 지금 현재 백육십육 퍼센트인데 어, 이거 아마 이백이십만 원 넘어가면은 아마 십팔, 지금 십팔만만, 십팔만 원, 이십, 이십만 원 근접해도 이백 퍼센트가 나오겠지. 이십만 원 넘어가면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고, 내가 여기 이때 한 삼천만 원인가 사, 삼천오백인가 샀었거든. 그래서 솔직히 나도 이백 퍼센트면은 여기 거의 돈 일억 정도 되는 거잖아. 이거를 나도 익절을 안 할 이유는 없단 말이야. 사실 고민 중이에요. 이게 이제 십일월이니까 세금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팔지 안 그래 일월 돼서 팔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 중인데, 어쨌든 지금 좀 매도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익절 분량들이 분명히 나오면은 형님들께도 뭐 팔겠습니다라고 가르쳐 드릴 거고, 이게 오늘이 될 수도 있다는 거야. 이십만 원 넘어가면은. 그리고 이십만 원 이 위쪽 선에선 사실 나도 정확하게 계산기를 때려 어디서 때려야 될지 모르겠어. 분명히 변수는 있었지. 일라이릴리의 지분 그거라든지 지분 참여라든지 이런 것들이 분명히 변수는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얼마나 유지되는 거고 그런 것들인데 뭐 좀 일단은 좀 긍정적으로 지켜볼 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주 안 좋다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또 얘도 또 받쳐져 가지고 올라가다 보면 또 무섭게 올라가기는 하겠다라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막 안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좀 세게 올라갈 건데 우리가 얼마나 이거를 효율적으로 보느냐 싸움이고, 요거는 뭐 내가 뭐 문자로도 가르쳐드리고 또 오후 영상에서도 팔았으면 팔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테니까 형님들도 잘 맞춰 오세요. 일단 이십만 원에서 갖다 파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뭐 지켜보시면 됩니다. 아, 그전에는 안 팔아. 정확하게 이십만 원 탁 찍을 때까지 안 팔아요. 팔 거였으면 왜 이십만 원 안 가도 팔았으면 이날 팔았겠지. 그러니까 그냥 어, 지켜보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해요. 어, 쫄지 마. 어, 이십만 원 넘어가서 넘어가면 넘어갔을 때 생각해 봅시자고. 어, 좋아요. 아, 나 주식 잘해 알잖아. 봐봐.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어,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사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어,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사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사월 달 막판에 사월 십칠일 날 어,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어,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팔만 원 할 때부터 찍어서 삼월 달에. 그러다가 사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어, 사월 달에 어디냐? 어, 사월 달 이때 들어갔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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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십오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졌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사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어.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오만 사천팔백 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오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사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어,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어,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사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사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어, 사월 며칠이냐? 사월 이십일이죠. 사월 이십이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어, 그렇네. 어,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어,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삼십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이십팔만 팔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삼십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어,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백 퍼센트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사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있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어, 여기서 들어간 거야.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어, 금요일날 구월 오일 해가지고 이만, 이만 사천오백 원이죠. 요 라인이, 아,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이만 오천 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어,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어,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어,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어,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저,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어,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어, 하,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어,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어, 일단 그 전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일주일 만에 시장 전망이 좋거든요. 지금 시장 안 좋아서 지금까지 계속 빠졌는데 비트코인 지금 거꾸로 올라가는 거 보이죠? 지금 구만 불 거의 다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비트코인이 밑으로부터 쫙 올라가고 있고 지금 아직 네 시 십 분 이런데 지금 미국 시장도 다 회복을 했어요. 테슬라가 팔 퍼센트 올라가고 엔비디아가 지금 이 퍼센트 올라가고 그러면서 뭐 지금 뭐 나스닥 종합이나 이런 것들이 올라가고 에스앤피 빅스가 칠 퍼센트가 떨어진다. 야, 이게 며칠 만이냐. 진짜 이거는 지금 무조건 좋은 시그널로 봐야 되는데 지금 뭐 아마 좀 이것저것 해가지고 아마 이제 지수도 그렇고 요런 것들이 이제 에이아이 랠리도 다시 재개되고 그 다음에 유가도 떨어지고, 야, 씨, 야, 이 열받는 게 뭔 줄 알아요? 지금 유가가 지금 최저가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우리나라 환율 높아가지고 환율 높아서 지금 기름값 역대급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안 그래도 얼마 전에 그 동네 주유소에서 기름 넣었는데 깜짝 놀랐어. 우리 집 앞이 기름이 제일 여기 강남 바닥에서 제일 싼 데인데도 비싸. 그래가지고 와, 깜짝 놀랐는데 디젤 넣었는데도 휘발유 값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좀 문제가 많아 보이는데 아무튼 이러한 상황 때문에 주가가 또 올라가요. 그러면은 원저 속에서 아마 조금 더 많이 힘을 내줄 가능성이 크지. 그래가지고 좀 괜찮은데 이런 생각, 오늘 시장 좀 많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잡혀요. 어, 그러면은 이제 지금까지 너무 힘들었던 우리들이 이제 숨을 좀 쉬겠지. 뭐 예를 들어가지고 조선들, 어, 조선주들, 어, 지금까지 떨어졌는데 그래도 좀 바닥을 그래도 어느 정도 받쳐줬잖아. 요런 것도 올라갈 만하지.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을까? 대통령 정책주들, 뭐 두산퓨얼셀, 에코플라스틱, 아난티 이런 것들. 어, 특히 아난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올라가면 좀 아마 시게 올라갈 거야. 뭐 여기에다가 이제 또 뭐가 있을까? 음, 로봇주들도 나쁘지 않겠지. 그동안에 많이 빠졌으니까. 로봇주들, 휴림 로봇 이런 것들. 오늘 같은 날 나는 없는 거 치면은 원익홀딩스 이런 거 좀 담아주는 거 괜찮은 것 같고요. 뭐 방사는 모르겠고요. 음, 그 다음에 바이오주들도 좀 괜찮은데 지금 바이오주들이 좀 특히 펩트론 이렇게 또 까내려 가면서 또 뭐라고 해야 되냐, 이게 또 개미털기를 하더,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이러한 또 흐름이 또 지겨운 흐름을 또 만들어 주려고 하는가 싶기도 하고, 어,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펩트론도. 뭐 그래가지고 뭐 이러한 흐름들이 가기 때문에 오늘 자 이제 떨어지고 나서 하락하고 나서 받쳐지는 첫 번째 날이에요. 오늘 또 되게 좋아요. 무언가 쓸어 담기에는 오히려 확신이 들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도 나쁘지 않은데 뭐 아마 노타 정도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조금 지켜보면서 가야 될 것 같고, 뭐 확실한 그러한 그림은 그려봐야 되는데 뭐 일단은 한번 좀 지켜봅시다. 지금 매매하기에 너무 좋아가지고요. 이러한 기회는 솔직히 잘 오지는 않거든요. 이럴 때 뭘 해야 되냐면은 확실한 것들을 사야 돼요. 아까 방금 말한 것들을. 요런 거는 나도 지금 이 아침 시간 있잖아요. 네 시 십삼 분 이런데 어, 나도 실제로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요렇게 매매를 하는데 요거는 형님들께도 공유를 해드리잖아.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 여기 번호 뜨지, 여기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제로 제가 매매하는 것들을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해드려요. 어, 뭐 이렇게 이것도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것들 옛날 사월 달에 한 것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드리면 형님들도 그냥 따라서 사면 돼. 어, 그냥 내가 매매하는 거야. 제가 솔직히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이거 사월 달에 샀거든요. 사월 달에. 삼성전자 한번 보실래요? 이거 뭐 좀 떨어지긴 했어도 지 사월이면요 이때예요, 이때. 어, 이 아래쪽에서, 이, 이 아래쪽에서 사가지고, 어, 사월이면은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이렇게 쫙 해가지고. 어, 이거, 이, 이렇게 먹어서 지금 또 아무리 떨어져도 칠십오 퍼센트 수익 중이야. 삼성 에스디아이도 제가 사월 달에 샀거든요. 음, 보시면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보여드리면 되지. 사월 달에 삼성 에스디아이. 어, 맨날 이때잖아. 이때 사가지고 사월 달에 샀어. 이렇게 올라갔거든. 떨어졌다고 해도 지금 얘도 한 육십 퍼센트 넘게 수익 중이야. 그러니까 많이 올라갔을 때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났었겠지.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가능해요. 솔직히 이야기해서 수익을 내려고 마음을 먹으면은. 요거 형님들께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형님들도 그냥 따라가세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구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하락하고 나서 받쳐졌을 때 사면은 진짜 제대로 먹을 수 있다고. 넥스트레이드로 급하게 샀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뭐 떨어졌다 떨어졌다 해도 지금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 중이거든. 얘도 사월달 같은 날 사가지고 어, 이십팔만 사천에 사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살짝 빠졌는데 뭐 얘도 뭐 더 올라갈 거야. 뭐 이런 것들, 요러한 것들을 중심으로 좀 매매를 하다 보면은 솔직히 수익이 좀 많이 나올 거예요. 좀 기계적인 수익이 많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크게 막 걱정하실 거는 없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또 조금 보시면은 지금 좀 힘들죠. 힘들어도 내가 왜 괜찮다라고 하냐 보면은 봐봐요. 효성중공업 같은 것들도 보시면 내가 이거 이제 일반인들한테 좀 유명하죠. 어, 내가 백이십오만 원에 들어갔어요. 이게 팔월인데 요, 요 부분에서 들어갔다는 거예요. 요 부분에서. 그런데 사자말자 살짝 떨어졌어. 이 많은 사람들이 이거 좆된 거 아니냐고 많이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하락이 받쳐지면 괜찮다니까. 코오롱 티슈진, 얘는 또 바이오지. 얘도 보시면 내가 요, 요 부분에서 들어갔겠지. 팔월 오일이니까. 요 부분에서 들어가서 사자말자 살짝 떨어졌다가 촥, 촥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요러한 매매들을 공유해드리니까 이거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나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음, 그냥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도록 좀 해서 유튜브 수익으로, 어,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이나 앞에서 말했잖아. 그 다음에 좀 고아원에 이제 연말 선물도 좀 해줄 수 있고, 막 그 애기, 애기, 애기들 좀 크리스마스 선물이나 좀 살 수 있게 좀 부탁드릴게요. 주식 투자 수익이야 뭐 사실 어 전부 다 그냥 어, 내 돈 아니잖아요. 어, 전부 다, 어, 우리 와이프 돈이고, 그 다음에 솔직히 나도 내 새끼들 키우는 데 있어가지고요, 형님들. 어, 내 새끼들 키우는 데 있어가지고 사실 와이프도 그런 게 필요하잖아. 정확하게 어, 쓸 수 있는 돈. 와이프의 예산이라서 솔직히 내가 이거를 쓸 수는 없어요. 어, 그래서 와이프가 다 쓰고 애들 좀 도와주고 이런 것들은 사실 뭐 그래도 고아원은 와이프가 좀 여기에서 분배를 해. 근데 유기견 센터는 좀 진짜 순수 유튜브 수익으로 좀 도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거 이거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 뭐 수익은 당연히 많이 나오니까요. 어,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하잖아. 그냥 따라만 하셔도 앞에서 보신 것처럼 생각보다 많이 고수익이 나올 거예요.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이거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어, 애국, 어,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뭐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 하세요. 아시겠죠? 아이 형님들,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잘 알잖아요. 그냥 어, 멘탈만 잡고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시장 좋을 것 같으니까요. 어, 파이팅 있게 좀 잘 주워 봅시다. 그러면은 파이팅 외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고생, 오늘 화이팅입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